네, 안녕하세요. 주니어코인입니다. 이월부터 삼월 시장까지 강한 시세 분출을 나타내면서 시장을 강하게 이끌어갈 대장 코인을 빠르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앞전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코인들은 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상승세를 나타냈고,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시아코인 세력들의 전형적인 패턴을 나타내고 있고, 그로스톨 코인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물량이 꼬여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가지고 빠르게 분석 진행하겠습니다. 시아코인을 먼저 보면은 매물대 형성 구간이 일치하는 패턴을 나타내고 있고, 이 단발성 구간에서 대부분의 물량을 빠르게 털어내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매물대 라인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매집 이후에 물량을 털어낸 구간, 그리고 두 번째 단발성 구간을 나타내고 물량을 다 털어냈죠. 그리고 나서 이 유월달을 기준으로 해서 단기적인 저점을 형성하고 상승세를 나타냈죠. 그리고 나서 이 하락하는 구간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거래량이라는 게 증발된 모습을 나타냈어요. 거래량이 증발이 됐기 때문에 흘러내리는 모습을 나타냈고, 유월달 저가 구간을 터치하는 구간부터 본격적인 거래량이 늘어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 전 매물대가 형성됐던 라인부터 돌파하는 구간에서 첫 번째, 두 번째 거래량이 발생되죠. 그리고 나서 현재 기간적인 매물대 구간과 거래적인 매물대 구간이 겹치는 거는 오월부터 팔월달 구간이라 볼 수 있는데, 현재 시아코인이 종가상으로 안착되는 구간은 육 점 팔 원 정도 라인이라 보시면 돼요. 그럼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부터가 시아코인이 본격적인 시세 흐름을 나타내는 구간인데, 첫 번째 상승 이후에 단발성으로 물량을 털어내고 소화한 모습, 그리고 나서 조정 이십일선과 사십일선 이탈하지 않고 재차 우상향 구간을 나타냈고, 그리고 육 점 팔 원 이 매물대 라인을 삼 거래일 전에 재차 확인하는 모습을 나타냈어요. 거래량이 이전 거래량 대비해서 약 사분의 일 수준으로 발생이 되고, 몸통 구간 대비 꼬리 구간이 짧게 형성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매물대 라인을 돌파하기 위한 악성 매물이 적다고 보면 돼요. 악성 매물이 적다는 거는 이미 이 라인에서 대부분의 물량이 소화했다는 증빙으로 볼 수가 있고, 이 육 점 팔 원을 돌파하고 나면은 이 윗꼬리 구간을 재차 소화하고 먹기 위해서 구 점 삼 원 부근까지는 강한 상승이 나타날 수가 있다. 그리고 나서 시아코인이 시세를 추가적으로 나타내는 구간은 이십이 년 사월달 구간까지는 충분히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시아코인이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라인은 십사 점 삼 원까지 볼 수가 있다. 지금 보는 것처럼 시아코인이 이월 팔일날 업비트 기준으로 역대 최고 거래량을 나타냈어요. 현재 구간이 매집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안정적인 대응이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그로스톨 코인을 빠르게 알아볼 건데, 이 코인은 조금 더 지저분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 즉 시아코인과 같은 코인과 같이 교집해서 포트를 운용하는 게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사백 원대 라인을 어떻게 해서든 종가상으로 지켜주는 흐름이 약 이십일 년도부터 이십삼 년도까지 삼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나타나고 있어요. 개인들이 아무리 매수세가 들어온다고 해도 이 많은 거래량을 채워줄 수는 없기 때문에 사백 원대 라인은 세력들이 필수적으로 지켜주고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크로스톨 코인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꼬리 구간이 발생되면서 이전 거래량을 소화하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꼬리의 고가 라인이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사월달 구간과 이십일 년 구월부터 십일월까지 형성됐던 이 라인을 이월부터 삼월달 구간에서 시세 상승을 나타내면서 소화, 즉 폭등 구간이 나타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현재 충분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슈팅을 통해서 이 사월부터 오월달의 물량을 소화가 됐기 때문에 팔월부터 이 시월달 구간에 대한 물량을 테스트하는 구간이 나타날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매물대는 약 팔백삼십 원, 두 번째 구간은 천이십 원, 세 번째 구간은 천삼백사십 원 구간이라고 보면 돼요. 목표가로 나눠서 본다고 하면 동일하겠죠. 뭐 첫 번째 사십 퍼센트, 두 번째 칠십 퍼센트, 세 번째 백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얻어갈 수가 있다. 세밀한 정보와 실시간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면서 트레이딩 이어가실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창에 있는 링크 클릭 후 진행해주시면은 빠르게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필수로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